자마자 아 해야지. 아 원시점화자 해야지. 간다. 원시점화자 못 참죠. 굉장히 좋은 유닛. 지 공중 유닛은 공격 못하지만 그거 빼도 되게 좋다 이 말이죠.
분쇄자가 나타났습니다.
이제 방업도 좀 해주고요. 체력 리젠도 좀 찍고요. 와, 킬수 벌써 사십 킬이야. 말이 되는 유닛이야 이게? 말이 안 되는 유닛이야 이거는. 컴퓨터인가? 컴퓨터 죽여버릴까요? 안 되네. 내 거 뺏어먹는데 컴퓨터가. 우와 뭐야, 분열기 베타 뭐야. 분열기 베타 되게 좋아 보이네. 분열기 베타? 베타? Battleship? 이거 끝나고 battleship 하겠습니다. 너무 멋있다고? 아빠 아니야. 아빠라고 하지마. 징그러우니까. <laughs> 사랑한다 하지마. 재생성산 원시, 원시복원도 찍어야지. 원시복원 이 잡고. 아 너무 좋아. 행복하다. 원시 점화자 같이 같은 뭐야 방업 왜 제가 십이 업이나 했죠? 언제 했지? 갓 캐릭터를 할 수 있어서 너무 기분, 기분이가 좋아요. 오니짱? 오니짱도 하지마. 징그러우니까. 재생성산. 일단은 몸빵. 다 죽으라고. 공업부터 해. 와 너무 좋다 진짜. 이거 공격력 증가 업그레이드 있는데. 이제 특수능력 찍을게요. 원시광란, 원시가피진화, 맞물린 장갑. 아 데미지 이게 방업 효율 두 배죠. 맞물린 장갑. 집중된 화염. 자 담관 찍고, 착취진화 찍고요. 땅굴 발톱 찍고요. 메두사 칼날, 생존 본능. 아 그만 괴롭혀. 적응성 장갑, 유기가피, 신경재구성, 매복 회피. 아 yes. 이제 은신 상태로 돌아다닐 수 있죠. 요요드와 담즘. 여기 어디 라인 밀리는 데 없나요? 우리 수정탑 막고 있나? 생각해보니까 수정탑 아까, 아 근데 베타 프로 베타 이거 아 이스라엘인가? 이스라엘님이 분열기라 분열기와 보스는 잘 잡거든요, 멀리서부터. 그래서 아마 분열기님이 잡아주실 거예요.
아이오딘화라고? 요오드화가 아니고? 몰라. 이거 요오드화 담즙이라 돼 있었는데? 어, 요오드화 담즙이잖아. 왜 나한테 뻥쳐요? 여기는 뭐 스타크래프트 세계관이라 그 우리가 아는 그 요오드가 아닌가 보지. 어, 회복 돌려주고. 오케이. <laughs> 안돼! 죽지마! 죽지마! <laughs> 죽지 마요! 한 번에 깨게! 괜찮아. 지금 다시 골랐을 때 좋은 일이 뜰지도 몰라요. 빨리! 빨리 좋은 일이 띄우고 하면 돼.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아직, 아직 가망 있어. 약탈단 화염차도 괜찮긴 한데 그 잘 죽으니까 그래요. 그거 말고 좀 안전한 것도 해도 괜찮지. 오케이, 오케이. 이거, 이거, 이거 얘네들 잡고요. 데미죠. 오. 오! 오, 진짜 개 아파. 오, 잡았어. 오케이. 어우, 렉만 안 걸리면 컨트롤해서 제가 피하거나 그럴 텐데. 육 분 킬수 오백. 와우, 대단해. 갓캐. 안 돼! 죽어! 과학선 죽어! 안 돼! 과학선 죽지 마! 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 오늘 죽으셔도 제가 이해할게요. 지금 하트 브레이크 상태라 이해하겠습니다. 죽으셔도. 자, 저 정도면 이제 막을 거예요. 자, 많이 때려놨으니까. 자, 와라. 혼종 자식들아, 빨리 와. 오케이, 오케이. 혼종 자식들 안 무섭죠? 나 방업 장난 아니야. 방어 이론상 지금 한 육십억 한 거거든요. 특수능력 때문에. 어, 뭐야, 울트라리스크 원시 울트라 괜찮죠? 창공의 분노! 창공의 분노 조심해야 돼요. 조심해. <laughs> 죽으면 안 돼. 그 좋은 거거든. 진짜 좋은 거거든. 창공의 분노. 아, 나도 하고 싶다 그거. 어, 그 바이킹 모드를 해가지고 일단 특수능력 먼저 찍으시라고. 세니까.
이거 수정 때리면 돈 어느 정도 벌어요. 랜유덥 강이요? 랜유덥은 히든 뽑아서 <laughs> 잡으면 된답니다. 이 강, 강이라고 해봤자 그거밖에 없어요. 처음에 종족들 하나 쪽 한쪽으로 안 쏠리게 테둘 저둘 푸들 한 명은 그냥 랜덤. 푸들은 좀 귀엽다. 그 정도만 해주면 돼요. 방업도 어느 정도 찍어놓자. 아, 때려도 하나도 안 아프죠? 재생. 사실 그렇게 팀만 잘 나누면 어려운 게 하나도 없죠. 아하, 저마자 너무 사기라서 이런 거 보여줘도 되나 싶어. 사람들이 저마자 뽑으려고 계속 reroll 돌리는 거 아닌가. 이렇게 좋은 캐릭터를 하려고 걱정이에요.
놈의 본 모습이 보인다.
캐리건 본 모습이 보인다.
빛의 수호자가 아니야.
좋겠다. 나도 같이 보자. 좋은 거.
위선자.
혼자 보네. 아, 이거 혼자 무쌍 찍을 수 있죠. 회복 돌리고 내구도 좀 찍어주고. 아, 강력한 거 봐. 야, 라인 혼자 막는 거 봐. 멋져. 멋져 멋져. 완전 멋져. 저마자. 데미지 데미지 잠깐 보여줄게요. 화염 숨결. 저마자 거대 근접 발톱. 이제 가까이 가서 때리면 근접 공격하면서 평타 때리기 때문에 데미지 두 배예요. 그러니까 붙으면 엄청 세다는 뜻. 아, 근데 공중 공격 못하는 거 빼면 진짜 좋다. 까비 까비. 아, 맞아요. 붙어서 쳐야 돼요. 수정 때릴 때는. 사실 설명 지금 봤답니다. 야,
항공대 군단의 도움이 필요하다.
왜, 왜, 왜 이래? 왜 이래? 여기 왜 이래? <laughs> 아, 내가 맵 잠깐 안 봤다고 이렇게 되는 거야. 빨리 가!
내가 맵 잠깐 안 봤는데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어? 여기 담당 누구야? 담당자 나와. 삭감시킬 거야 연봉. 여기 왜 또 텅 비었어 여기. 레이드 했다고? 나도 수정 계속 부수고 있었는데 수정 쪽에서. 일단 <laughs> 이렇게 된 이상 무승부라도 가겠습니다. 무승부인데 승리해서 바꾸면 되니까 그래도 걱정 마요. 내가 편집으로 승리라고 하겠습니다. 창공의 분노 안 좋아요? 나 창공의 분노 좋은 줄 알았는데 사실 안 써봐서 몰라요. 일단은 게임을 안 좋다고 하면 안 할까봐 좋다고 했거든? 아, 수정탑 막아야 되는데. 근데 이거 본진 터지면 수정탑 안 오잖아 어차피. 이거 본진 터지면 수정 안 나와요 무승부 상태일 때. 나도 깜빡했네.
지원이 필요하다. 당장. 보호막 가동. 알겠습니다. 지원.
지원군이 곧 도착한대. 일단은 막아봅시다. 아, 히든급에서 최하위예요? 창고의 분노 최하위야? 이럴수가. 내 괜히 좋다고 했네. 헛된 희망을 줘버렸어. 아, 내가 지상 유닛 전문이라 공중 유닛이 후반에 많이 나오잖아요. 점화자가 후반에는 할 게 없어. 안타깝게도 말이에요.
보호막을 활성화하겠다.
사실 요거 외곽에서 안 놀아도 되는데 지대공 다 되는 분들은 저기 캐리건 쪽에서 놀아주실래요? 어차피 뭐 수정탑 안 나와서 대충 해도 되거든요. 회복. 야, 방어도가 이렇게 높은데. <laughs> 핵미사일 저진하고 다녀야겠다.
지원이 필요하다. 당장.
여보 있는데? 모선 있는데 모선 잡아주실 분? 저는 이거. 근데 이거 고스트가 상대방 유령이 본진 터졌는데도 핵 날리나요? 그건 모르겠네. 공업? 삼십억씩은 해야지. 아, 핵은 그냥 막 쏴요. 본진이 있든 없든. 아, 이게 핵 공격이 감지됐다고 안 뜨길래 핵은 안 쓰는 건가 했네. 아, 핵 쏘네요. 핵 어딨어? 핵 공격 저지 오케이. 오, 님들 본진! 무승부라도 하려면 캐리건은 지켜야 된답니다. <laughs> 공중유닛 막을 수 있는 분들 공중유닛 좀 막아주십시오. 캐리건한테 오는 거. 테이아 방가요? 테이아 방가가 능력이 좋았나? 기억이 안 나네. 걔가 그냥 저거 쏘는 애 아니었나? 추적 미사일? 평타로? 써봤을 때 좋았는지 안 좋았는지 기억 안 나는 거 보니까 별로 안 좋았나봐. 아니야 아니야, 전사해도 돼, 전사해도 돼. 내가 더 잘할게요. 어차피 무승부야. 그게 테이아 방까마귀가 아마 다른 방까마귀는 터렛만 설치하는데 걔가 아마 추적 미사일도 쏴서 괜찮을걸요? 공격도 해가지고. 아, 마나 안 들어서 좋은 거예요? 사실 몰라. 미안해요, 아는 척 해가지고. 사실 몰랐답니다. 공업이나 하자. 이제 방업해봤자 비슷비슷해요.
뚜뚜뚜뚜. 아, 야, 이거 저마다 정말 좋고 매우 좋고 뛰어나게 좋지만 역시나 공중 공격을 못해서 <laughs> 공중 유닛 이렇게 많은 거 보면 마음 아프네. 전혀 못 잡네. 울트라 공중 공격한다고? 아, 진짜? 그거는 몰랐는데. 이거 공중 유닛한테 그냥 맞고 있어야 돼서 슬픕니다, 유닛이. 아, 지금 조그 종족들은 죽으면 생산 안 되는 거 아니야?
특공대 본단 우리의 전사들을 보호한다.
건물이 없어서? 조심하십시오. 죽으면 안 됩니다. 아, 돈 못 번다 이제. 지상 유닛이 뭐 와야 돈을 벌지. <laughs> 얘 내가 수정탑 때리지, 뭐, 저, 저 수정 안 때리고 몬스터 잡으러 다녔으면 이거보다 킬 더 많이 하거든요. 원래 이천 킬도 할 수 있는 유닛인데 제가 그냥 보스 레이드 했다가, 보스 레이드가 아니고 수정 잡는 거는 뭐라고 할까? 그냥 기방했다고 할까? 뭐 어쨌든 간에 더 많이 할 수 있는 유닛이에요. 뭐 많이 하면 뭐합니까? 근데 후반에 아무것도 못하는데. 핵공격! 저지? 오케이. 두두두 단단 두두두. 이십사 분. 아, 끝났네 이제. 지금부터 공격 안하고 다 죽어도 끝났어요. 이게 수정이 있어야 재밌는데 수정 터지면, 아 수정이란다, 저 건물 터지면 난이도가 너무 내려가 버려. 글래비 개굴? 글래비 걸리었으면 좋았을 텐데 말이야. 핵공격 감지인데?
아몬이 내 마지막 군락지를 공격하려 해. 이게 무너지면 이제 남은 지금 있는 병력들이
공격, 공격하셨습니다. 아, 수고하셨습니다. 승리가 <laughs> 아니지만은 어, 이겼다고 칩시다. 대충 이겼다는 뜻.
공격하려 해. 도망쳐라.
헤이. <laughs> 이거를 무승부하네.